사단들이 두려움을 줘. 예. 두려움은 근데 하나님이 제가 그랬어요. 하나님 전도하면서 가장 전도자에게 있어서 어려움이 뭘까요? 그때 두려움이다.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렇습니까? 그러면 두려움을 어떻게 극복하면 되겠습니까? 그랬더니 어떤 목사님이 하셨던 말씀을 주시면서 그 목사님이 그랬거든요. 목숨을 내놓으면 <laughs> 그때부터 두려움이 없어진대요. 내 목숨을, 그러니까 내 목숨을 내놓을 각오를 했을 때, 그러니까 진짜 그렇더라고요. 하나님이 그 얘기를 했을 때, 아, 그렇네. 내가 목숨을 아까워하면서 벌벌 이렇게 떤 적이 있었거든요. 죽는 것을, 내가 죽는 것을 두려워했군요. 그러니까 두려움이 왔던 거예요. 근데 내가 나 죽을 각오 되어 있어. 아침마다 죽을 각오를 하면서 그 다음부터 이제 그 두려움이 싹 사라졌어요.